이번에 다룰 괴물들은 살인자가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을 이용하여 무고한 타인에게 살인죄를 덮어씌운 어떤 경찰들과 검찰들이다. 어린 나이부터 오토바이로 배달업에 종사하던 다방꼬마 최씨는 열다섯 살이었던 이천 년의 어느 날 밤 전북 익산시 약촌 오거리에 한 택시가 멈춰져 있고 그 안에서 어떤 남자가 뛰쳐나와 길 옆에 풀숲 속으로 달아나는 것을 목격한다. 그러나 최씨를 목격자로 대하던 경찰들은 갑자기 그를 체포한다. 경찰은 최씨가 사망한 택시기사 유씨와 운전 중 시비가 붙어 그를 살해했다고 주장했다. 이로부터 십구 년 전인 천구백팔십일 년 여름 어느 날 사십 대 중반의 여성 고씨는 남편의 고모댁에 방문했다. 그녀 남편의 고모 윤씨는 인근 주민들에게 원효로 윤보살로 통했던 재력가 점술인으로 당시 칠십 대의 노인이었다. 슬하에 친자식이 없어 여섯 살짜리 수양딸 하나를 둔 윤노파는 조카 내외에게 애정이 깊었고 그런 윤노인을 조카 며느리인 고씨는 어머니라고 부르며 살갑게 따르고 있었다. 그런데 그날은 평소와 달리 집안에서 아무런 대답도 없었다. 그녀가 집안으로 발을 들여놓을수록 고약한 냄새가 점점 더 심해졌다. 고씨는 윤노파와 가정부였던 강씨를 차례로 불러보았지만 대답 대신 그녀는 끔찍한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다. 얼마 후 경찰은 고씨와 그녀의 남편 윤씨 부부의 신고를 받고 사건 현장에 도착한다. 집안에는 윤노파, 가정부 강씨와 윤노파의 어린 양딸 윤양 세 사람의 시신이 있었고 일부 가구와 물건들이 어질러져 있었다. 현장에서 수사를 지휘하던 형사 하씨는 최초의 목격자인 고씨를 처음부터 의심하지는 않았다. 수사팀은 물적 증거를 찾기 위해 노력했고 하 형사는 그 과정에서 고씨로부터 윤노인의 예금증서를 증거물로 보관하겠다며 받아둔다. 그리고 하 형사는 현재의 기준으로는 수억 원에 상당하는 그 예금증서가 아직 현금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확인한 후 강도살인의 물증을 찾는 대신 서둘러 살인범을 지목하기로 결심하였다. 그 유력한 용의자는 다름 아닌 윤노파의 조카 며느리자 최초의 목격자인 고씨였다. 이천 년에 발생한 약촌오거리 사건은 혹시라도 미제 사건이 될 수도 있는 살인사건을 서둘러 해결하기 위한 경찰의 조작으로 시작되었다. 최씨는 체포 직후 경찰서가 아닌 인근 모텔로 연행되어 고문을 당하기 시작했다. 이후 경찰들은 그를 익산경찰서로 연행한 후 본격적으로 폭행하였으며 며칠 동안 잠을 재우지 않으면서도 계속 구타를 하였다. 경찰의 폭행과 강압수사를 견디지 못한 최씨는 결국 허위로 자백을 하고 만다. 구속된 최씨에게 면회를 온 그의 어머니는 아들이 자신을 고문한 경찰들에 분노하고 그들에게 결국 거짓으로 자백했다며 오열하는 것을 보면서 가난한 가정의 힘없는 약자였던 그가 억울하게 누명을 쓴 것임을 깨닫는다. 경찰이 제시한 증거물들은 경찰들이 억지로 꾸며낸 것이었기에 사건 현장의 실제 상황과 맞지 않는 점이 발견될 때마다 경찰들에 의해서 자주 바뀌었고 오히려 그렇게 증거물이 바뀐 것도 법정에서는 파렴치한 살인자 최씨가 진술을 자주 바꾸었기 때문이라고 받아들여졌다. 최씨는 일 심에서부터 자신의 자백이 경찰의 강압수사에 의한 허위 자백이었음을 주장했으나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고 십오 년형을 선고받는다. 국선 변호사의 조언대로 항소심에서 범행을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자 십 년형으로 감형되고 최씨는 결백을 밝히는 데 더 이상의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수감기간이 줄어든 정도로 더 이상의 투쟁은 포기한다.
다시 윤노파 살해사건으로 돌아가자. 이때의 경찰들은 시신들의 사망 추정 시간과 고씨가 인근 슈퍼에서 반찬을 구입한 시간을 고려하여 그녀의 범행 시나리오를 짰다. 디스크 환자였던 그녀가 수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세 사람을 제법 거리가 있던 두 장소에서 살해하고 피가 묻은 자신의 옷을 남의 의심을 받지 않게 포장하고 집안에 값나가는 물건들을 훔친 뒤 열쇠를 찾아 문을 잠근 후 버스를 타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 의심받지 않게 반찬을 샀다는 것이었다. 아주 건강하고 민첩한 성인 남성이라도 성공하기 어려운 수준의 미션이었다. 경찰들은 자신들이 용의자로 지목한 고씨를 호텔 등으로 끌고 가 그녀의 옷을 벗기고 양손에 수갑을 채웠다. 고숙종은 그 상태로 욕조에 넣어줬고 코와 얼굴에 물이 부어져 숨을 쉬기도 곤란한 상태에서 전신을 구타당했다. 고씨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른다며 저항했지만 평소 앓던 디스크가 척추장애로 악화될 때까지 며칠 동안 고문을 당하면서 결국 형사들의 요구대로 거짓 자백에 순응했다. 하 형사는 그녀를 검찰로 송치할 때 같은 차에 타고 가면서 다시 한번 협박을 가했다. 검찰에서 자백을 번복하면 다시 데려다가 전기 고문을 하겠다거나 그녀의 남편도 무사하지 못할 거라는 등의 소름 끼치는 협박이었다. 일 심에서 담당 검사는 경찰로부터 전달받은 조서대로 고씨에게 집을 사주겠다던 약속을 윤노파가 지키지 않아 이에 격분한 고씨가 윤씨와 다른 두 사람을 살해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고씨의 남편은 검찰청의 계장이었고 고씨 본인도 서울대 음대 출신의 유복한 집안의 딸이었다. 변호사는 그것을 설명하며 중산층인 고씨가 집 한 채 때문에 그런 짓을 할 리가 없다고 변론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조차 자백을 지속하던 고씨는 변호사와 약속한 대로 법정에서 자신의 자백이 고문으로 날조된 것임을 토로하기로 결심하였다. 그런데 그녀가 증인석으로 갈 때 허리가 굽은 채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걷는 것을 보고 방청석에서, 방청석에서 그녀에게 심각한 고문이 있었던 것이라는 말소리들이 들리며 소란이 일어났다. 깊은 관심을 갖고 재판에 참석한 담당 형사들은 그녀가 디스크 환자라서 더 아픈 척하는 것이지 자신들이 고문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소리질러 항변했다. 중산층이었고 검찰청에 근무하는 남편을 둔 덕분이었는지 그나마 덜 억울하게 고씨에게는 일 심에서 무죄가 선고된다. 하지만 십구 년 뒤에 살인 누명을 쓴 가난한 최씨는 절망과 체념 속에서 남의 죗값을 대신 치르고 십 년 후에야 석방된다. 더욱 어이없는 것은 최씨가 구속된 지 삼 년이 지나 약촌오거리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와 그 범행을 숨겨주었던 용의자의 친구가 나타났음에도 그들을 적극적으로 수사하려던 다른 지역 관할의 경찰들의 노력이 있었음에도 최씨의 누명은 풀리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최씨를 고문한 경찰, 최씨의 억울함을 외면하고 경찰들의 수사를 받아들인 검찰과 판사에게는 사소하나마 과오로 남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최씨는 그런 과정을 겪으며 처음에는 자신이 당해낼 수 없는 거대한 공권력과의 싸움을 포기하고 조용히 살아갈 생각이었다. 하지만 출소 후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사망한 택시기사의 보험금에 대한 일억 원이 훨씬 넘는 이자를 청구당하게 되었고 이에 최씨는 재심을 신청한다. 당연히 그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을 요구였지만 언론의 도움과 관련 방송, 영화가 만들어졌고 인권 변호사의 도움으로 그의 억울함이 세상에 알려진다.
최 씨는 불행 중 다행으로 재심을 받게 되었고 무죄 판결을 받는 데 성공하여 이자 채무 대신에 보상금을 받게 되었다. 그 와중에 당시 최 씨에게 살인죄를 뒤집어 씌웠던 경찰들 중 한 명은 자살을 했고 이 사건의 진범으로 다시 조사를 받게 된 유력한 용의자 김 씨에게 도움을 주었던 그의 친구 임 씨도 자살하고 만다. 다시 오래전 사건으로 돌아가 보자. 열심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았지만 하 형사는 계획대로 윤노파의 예금증서를 현금화시키려고 했다. 하지만 이를 수상하게 여긴 은행 직원의 신고로 그는 구속되었고 윤노파의 집에서 금품을 몰래 수취한 다른 동료들은 해고되거나 사직서를 냈다. 그들의 상사들도 줄줄이 사퇴했고 얼마 뒤 대구경찰서에는 정장 사복을 입은 형사들이 이 사건에 대해 단체로 사죄의 절을 올리는 퍼포먼스를 하기도 했다. 하 씨의 체포 소식을 들은 고 씨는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이렇게 말했다. 그자도 나와 똑같은 고통을 당해야 합니다. 하 씨는 감옥에 갇힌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출소하여 남산 근처의 막국수집 사장이 되었다. 이 소식을 듣고 신문사의 한 기자가 그를 찾아갔는데 당시 사건의 진범이 누구였을 것 같냐고 묻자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침묵을 지키다가 입을 열었다. 고숙종, 그 여자가 범인 맞아. 고 씨와 가족들은 이후 피해보상 소송에서도 승소하였다. 이때에도 대립했던 정 검사는 시종일관 고 씨의 유죄를 완강하게 주장했기 때문에 판결을 듣고 나서는 한동안 멍하니 하늘만 쳐다보았다. 약촌 오거리 사건과 원효로 사건은 애초부터 사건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다. 원효로 사건의 경우 용의자였던 고 씨의 무죄가 선고된 이후 이 사건이 경찰의 부패상과 고문수사의 허점을 드러나게 하는 역할을 했다는 데 의의를 부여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로부터 십구 년이 지나서도 최 씨와 같은 억울한 피해자가 발생했다는 것은 경찰 조직의 고문과 강압수사가 쉽사리 사라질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임을 다시금 확인하게 한다.